우리는 주식에서는 산수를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지금 하루 종일 단타치고 내일도 장 올라도 뭘 올라갈까 고민하면서 단타치고, 모레도 마찬가지 매일같이 어떤 종목 살까 어떤 테마 종목 살까 막 샀다 팔았다 손절했다가 백날 해도요, 시간은 흘러가거든요. 예를 든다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볼게요. 지금 여기 보면 요 밑에 꼬리 있는 데는 빼고 요 몸통 있는 데에서만 봅시다. 몸통. 시장은 사십 퍼센트 상승을 했어요. 여러분들 계좌가 현재 내가 이때서부터 지금까지 와가지고 샀다 팔았다 단타 치고 별거 다 했을 거 아니에요. 십 년도 사월 달서부터 지금까지 와서 총 결산을 했는데 자산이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하지 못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못 오고 있는 거야. 뭐 하나 사가지고 올라가서 이백 퍼센트 수익 나서 한 돈 이천만 원 벌었다. 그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중요한 것은 이때서부터 지금까지 결산을 해서 전체 자산의 사십 퍼센트가 올라가야 된다고. 시장은 사십 퍼센트 상승했잖아요. 그럼 내가 이때 당시에 천만 원 가지고 시작했는데 그럼 지금 천사백만 원이 되어 있어야 돼. 천만 원 투자해서 사십 퍼센트 올라가는. 만약에 여러분들이 계좌가 천사백만 원이 안 돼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 시장만 또 못한 거야. 근데 중요한 것은 뭔지 아세요? 이 구간 동안에 주식 투자해가지고 망한 사람들 있을까요? 없을까요? 무진장 많죠? 시장은 사십 퍼센트 올라갔는데 왜 망하고 왜 손해보고 그렇게 됐느냐고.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여러분 여기에 굉장한 아이디어를 얻으셔야 돼. 느린 것 같지만 이게 나를 살리는 길인 거예요. 물론 사십 퍼센트보다도 더 이상 수익 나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제가 그러죠. 항상 확률은 어떻게 된다? 항상 왼쪽 끝에서 극단적으로 최고와 최악은 존재한다고 그랬죠. 보통 사람들은 중간 단계잖아요. 보통 사람들은 이것도 안 된 사람들 많아. 나는 과연 이때서부터 지금까지 와가지고 전체 자산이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했다 하시면 그분은 진짜 잘하신 거야. 근데 사십 퍼센트도 상승 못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진짜 힘든 거야. 어떤 사람들이 심각하냐면 탐욕과 욕심을 많이 낸 사람들이 심각한 거예요. 이런 사람들이 첫 번째 타켓이죠. 이건 있어요. 뭐 담보대출 받아가지고 빚으로 투자하는데 담보대출을 내가 이자를 감당할 수 있어. 그리고 그게 설사 다 날아간다 할지라도 내가 충분히 사는데 지장이 없어. 그러면은 상관이 없는데 그게 잘못됐을 경우에 내가 굉장히 힘든 삶이 돼. 그리고 내가 빚을 그 이자를 감당하기도 힘들어. 이런 사람들은 죽을 맛이죠. 그래서 빚으로 투자한다는 것은요, 자기가 죽겠다는 얘기하고 똑같아. 그러니까 불 속에 휘발유를 뿌리고선 들어가는 거야. 두 번째, 첫 입문자. 순수한 거지. 그냥 꿈을 가지고 들어온 거야. 와, 남들이 번다니까 뭐 나도 주식해서 돈을 벌어봐야지 해서 하는 초보자. 세 번째, 시장에서 자만하는 사람이에요. 사실은 이렇게 삼 번 했던 사람들이 일 번으로 하는 사람들도 있죠. 요 정도 되면 이게 빚을 얻어서 하게 돼 있어. 주식 십 년 했다고 잘하는 게 아니에요. 십 년 세월만 흘러가고 본질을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그 외에 이제 뭐 또 따로 있죠. 뭐 비중을 어긴 사람.
이런 사람들은 대박을 노리는 사람. 여러분들이 혹시 투자하면서 요 안에 내가 존재하고 있다 그러시면 언젠가는 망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첫 입문자는 망하는 이유가 뭐냐면 헛된 꿈 망상을 가지고 들어오기 때문에 큰 돈을 가지고 들어와. 그 돈 다 반납합니다. 시장이 첫 번째 들어오자마자 리그의 어떠한 룰도 모르면서 큰 돈 가지고 들어오시는 분들 있죠. 세력의 놀이터 트렌드에 적응하자. 시장의 원리를 알아야 되는데 무시하는 거죠. 세상에는 공짜 없습니다. 절대 없다. 모든 대가를 치르게 돼 있습니다. 세상에 공짜 있을 것 같으면요, 누가 열심히 일을 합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주식시장에 와서 다 공짜만 바래요. 어떤 정보, 무슨 정보를 받으면 저 정보가 나한테 도움이 돼서 내가 무슨 큰 수익을 날까? 어떤 종목을 하나 얻어서 내가 수익을 낼까? 뭐 그런 생각 있잖아요. 얍삽한 생각. 담 넘어서 넘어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담 넘어서. 여러분, 담 넘어서 가면 도둑놈이에요. 공부하셔야 돼요. 공부. 그래서 여러분들이 종목을 고르는 안목을 키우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종목을 쭉 보시고 요거에 대한 재료들 연구를 하고 기술적 분석, 기본적 분석 보고, 아 됐네? 그러면 이런 걸로 인해서 매매 할 수 있는 어떤 패턴들을 키우고 전략을 세우고 그렇게 하셔야 돼요. 공부를 하셔야 하고 대가를 치르셔야 돼요.